그냥 해놔요, 지금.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3부 이따 진행할 웨일팀 웨일 담당자 김민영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그 3부 전에 기기를 세팅할 시간이 없어서 저희가 미리 세팅을 해두었고, 쉬는 시간에 좀 자유롭게 열어보시고 저희가 패스워드를 다 붙여놨거든요. 패스워드 입력해보시면 써보실 수 있는데 지금 여기 네트워크 상황이 좋지는 않아서 원활하게 쓰기는 좀 어려우실 것 같고요. 혹시 3부의 웨일북 체험 세션까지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가 웨일북으로 선생님들 학교 현장에 쓰실 수 있는 좀 기능들이나 시간이 제한적이긴 하지만 또 전달도 드릴 거예요. 혹시 3부에 다른 세션 안 가실 분들은 여기 계셔도 좋고 아마 3부 이미 신청하신 걸로 알아요. 또 그때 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부 끝나고 기기는 그 자리에 놓고 이동하시면 됩니다. 어디 이동하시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패스워드.
선생님 사실 2부 때는 기기를 사용하지 않지만요. 앉으셔가지고 이게 웨일북이라는 기기거든요. 좀 사용해보셔도 좋습니다. 저기 되어 있는 거죠. 3부는 어디 신청하셨어요?
아, 저기 현장으로 해서.
3부 여기서 웨일북 체험할 거거든요. 혹시 3부도 계속 계시면은 요 기기 이용해서 아까 체험도 해보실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보이나요? 네. 참가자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디지털 러닝 페스티벌 2부인 교과 수업 사례 나눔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기 210호 회의실에서는 국어 교과에 대한 발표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저는 국어 교과 수업 날의 나눔의 사례를 맡게 된 청담고등학교 조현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디지털 러닝 페스티벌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에서는 안드로이드, 아이패드 OS, 크롬, 윈도우, 네이버 웨일까지 총 5가지 시스템을 활용한 교과 수업 사례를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아이패드 OS는 천일중의 문재영 선생님, 크롬은 한국 369 김현정 선생님, 윈도우는 경희여중 강용신 선생님, 네이버 웨일은 대구 호산초 정하늘 선생님, 안드로이드는 신사중 김도연 선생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로 천일중 문재영 선생님께서 단 한 곳에서 배운 것을 쌓고 나누고 평가하는 Numbers 국어 수업이라는 주제로 아이패드 OS를 활용한 교과 수업 사례에 대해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어과 첫 번째 발표를 맡게 된 문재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소속이 천일중학교로 되어 있긴 하지만 사실 천일중학교는 아이패드를 쓰는 학교는 아니어가지고 제 수업 사례는 제가 이전에 있었던 학교인 오류중학교 사례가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미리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선 지금 다들 좀 방학도 하고 하셨을 텐데 이렇게 시간을 내서 와주셔가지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 제가 말씀드릴 OS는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아이패드 OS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생각보다 아이패드 OS 수업 사례를 다들 잘 모르세요. 왜냐하면 이제 학교에서 많이 쓰는 OS가 아니다 보니까 주로 학교에서는 구글 쪽, 구글 클래스룸이나 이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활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아이패드에서는 왜 아이패드를 왜 안 쓸까 생각을 하면 주로 많은 선생님들이 그냥 구글 쪽을 쓰니까 뭐 크롬북이나 뭐 갤럭시 탭이나 그런 프로그램, 그런 기기들을 많이 쓴다고 알고 있거든요. 하지만 생각보다 아이패드에서도 여기 있는 프로그램들을 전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제 뒤에 이거를 활용한 좋은 수업 사례를 소개해 주실 선생님들이 이제 계시겠지만 뭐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네이버 같은 프로그램을 전부 다 활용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활용하고 있는 것은 여기 애플 쪽 프로그램입니다. 애플 쪽 프로그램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게 이제 왼쪽이 스쿨워크라고 해서 구글 클래스룸과 동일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키노트는 파워포인트랑 비슷한 역할을 하고, 여기 있는 Numbers는 엑셀, 그리고 여기 있는 페이지스는 워드 프로그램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 이렇게 하시면 보통 엑셀을 수업 때 활용한다고 생각을 많이 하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주로 활용하는 것은 Numbers라는 프로그램입니다. Numbers라는 프로그램이 선생님들께 굉장히 낯서실 것이기 때문에 Numbers라는 프로그램이 뭔지부터 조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Numbers는 아까 엑셀 같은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실행을 하시면 이렇게 표가 얹어져 있는 형식입니다. 조금 생긴 게 엑셀이랑 좀 다르긴 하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 있는 표를 지우면 완벽한 백지가 되고, 이 백지 위에 이제 펜슬을 활용해서 그림이나 글도 남길 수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교과서 이미지도 넣을 수 있고, 유튜브 영상 링크를 넣으면 이렇게 영상도 넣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 Numbers 프로그램은 완벽한 백지 위에 뭐 그림이나 이미지나 영상이나 굉장히 다양한 미디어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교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유롭게 수업 자료를 구성할 수 있고요. 학생 입장에서는 이 위에서 애플 펜슬을 활용해서 학습도 할 수 있고 자기 표현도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근데 사실 생각을 해보면 이런 것들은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당연히 다양한 미디어를 활용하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Numbers를 쓰냐면 바로 교사가 직접 만드는 디지털 교과서를 구현하기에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이게 가장 맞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특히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지털 백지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백지들이 엑셀처럼 이렇게 시트별로 누적이 되기 때문에 일종의 이게 바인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디지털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주는 거죠. 제가 지금 Numbers 프로그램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보시는 게 Numbers 프로그램인데 여기 상단에 시트가 굉장히 여러 개가 쌓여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디지털 수업을 하면 파일이 굉장히 여러 개가 생기게 돼요. 하지만 이제 Numbers는 이렇게 시트별로 관리하기 때문에 이 하나의 파일 안에 학생들의 학습의 여정이 저장된 디지털 포트폴리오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제가 그 국어과에서는 글쓰기 수업이나 발표하기 수업 같은 거 하면 굉장히 긴 호흡의 수업을 가져가야 되거든요. 아이들이 거쳐야 될 단계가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단계들을 이렇게 시트별로 제공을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시트에서 제가 글쓰기에서 그 교과서 이미지들을 넣어서 글쓰기 단계에 대한 기초적인 학습을 하고, 그 다음 주제를 고르고 이렇게 자료조사도 하고, 개요도 쓴 다음에 마지막에 글도 쓰는 거죠. 하지만 근데 이 과정에서 학생이 그냥 개인적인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스프러크로 몇 가지 작업만 해주면 이거를 공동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주제 고르는 단계에서부터 4명의 학생이 함께하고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명의 학생이 서로 친구들은 어떤 주제를 고르고 어떤 얘기를 쓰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잘 모르는 친구들, 어려운 친구들은 잘하는 친구들 걸 볼 수 있고, 잘하는 친구들은 못하는 친구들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으면 바로 거기에 피드백을 남겨줄 수도 있는 것이죠. 특히 이제 글을 다 쓴 다음에 글쓰기도 이렇게 4명의 친구들이 한 시트 안에 글을 쓴 걸 볼 수 있는데, 친구들이 글을 다 쓰면 <coughs> 애플 펜슬을 활용해서 이렇게 피드백을 남겨주는 겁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자기 글에서 어떤 것을 고쳐야 될지 알 수도 있고요. 그리고 교사 입장에서는 학생들이 서로 피드백을 주기 때문에 교사 입장에서 모든 학생의 글을 다 피드백해 줄 수 없는 시간적인 한계 같은 경우도 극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글을 쓸 때 잘 인식을 못하는 게 글쓰기가 독자를 상정한 활동이라는 걸 잘 인식을 못해요. 그러니까 본인 혼자 글 쓴 다음에 그 글이 자기가 이해되면 끝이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친구들이 자기 글을 계속 보고 있다고 인식을 하면 글쓰기가 독자를 상정한 활동이라는 걸 인식을 하기에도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발표 수업도 비슷하게 진행을 했는데요. 이 발표 수업은 어떤 발표 수업이었냐면 자기를 소개하는 발표였어요. 근데 아이들이 자기를 소개할 때 뭘 소개해야 될지도 잘 모를 것 같아서 약간 컨셉을 잡고 했는데, 어떤 컨셉이냐면 자기가 가고 싶은 가상의 혹은 뭐 진짜 회사도 상관없고요. 가상의 회사를 만든 다음에 그 회사에 자기를 드러내는 발표를 해라 라는 과제를 제시를 했어요. 그래서 조건으로 자기의 장단점이 드러나고 자기의 가치관이 드러나고 자기가 이 회사에 왜 지원하고 싶은지, 그러니까 이 진로로 왜 나가고 싶은지를 설명을 하라고 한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도 친구들이 이런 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4명의 모둠으로 구성을 해서 이 과정을 계속 실시간으로 공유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가치를 소개하는 거, 그리고 자신의 가장 가지고 있는 핵심 능력, 그리고 장단점까지 이렇게 친구들이 계속 같이 글을 완성해 나가는 거죠. 특히 아이들이 자기 장단점 찾으라고 했을 때 그거를 잘 못 찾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아이들이 자기 장점을 잘 모르거든요. 장점을 말하는 걸 좀 부끄러워하기도 하고, 아니면 좀 자신감이 넘치는 친구는 자신의 단점을 잘 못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신의 장단점도 친구들이랑 같이 찾아보게 했을 때 이렇게 꽤나 길게 아이들이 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썼던 글들을 모아서 이렇게 한 편의 대본을 완성한 거예요. 대본을 완성한 것도 모둠원들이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모둠원들이 이 최종 대본을 읽고 이렇게 피드백도 남겨주고요. 그리고 이 파일에는 교사도 항상 접속을 할 수가 있거든요. 교사도 이렇게 들어와서 교사도 지원 동기, 가치관, 장점에 대해서 추가적인 피드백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교사와 동료들의 피드백을 피드백을 받아서 이제 최종본을 완성을 하게 되는 거죠. <coughs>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지난주에 코로나가 걸렸어가지고 목 상태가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해서 발표를 하는데, 제가 기존에 발표 수업을 할 때 항상 아쉬웠던 게 발표를 하게 되면 보통 자기 모습은 자기가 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냥 교사가 점수를 준 거, 친구들이 점수를 준 걸 그대로 인식을 받아들였어야 되는데, 디지털로 하다 보니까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해서 그거를 이 디지털 학습지에 직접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한번 잠깐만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인지인 웹툰 컴퍼니에 지원한 웹툰을 사랑하는 윤지인이라고 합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한 거를 촬영을 해서 직접 넣어준 거죠. 이제 자기 모습을 자기가 직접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발표가 종료되고 자기 영상을 볼 시간을 주고 자신이 잘한 점과 자신이 보완할 점에 대해서도 또 자기 피드백을 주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친구들의 발표를 보면서 점수 항목에 따라서 점수를 주기도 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교사도 여기에 접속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교사가 수행평가에 대한 최종 점수를 밑에다가 이제 써주기도 했고, 여기다 오른쪽에다가는 자신의 그 발표 keynote 자료를 삽입을 해서 넣어주기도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모으면 파일을 계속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하나의 파일 안에 자신이 발표한 처음부터 끝까지의 모든 자료가 다 누적되어 있는 거예요. 자신의 학습 과정이 담겨 있을 뿐만 아니라 그 학습 과정에서 친구들과 교사가 자신에게 피드백을 준 것도 알 수 있고, 자신의 최종 결과물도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평가까지 하나의 파일 안에 전부 다 이렇게 모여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긴 프로젝트의 수업을 준비할 때도 굉장히 유용했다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뿐 아니라 기초 개념이나 기본 그 학력 학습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됐는데요. 이건 이제 기말고사가 끝나면 아이들이 기말고사 끝나고 이제 다 끝났다 하고 이제 놀 생각만 하지 이거를 보통 잘 돌아보려고 하지 않아요. 근데 사실 종이로 보는 기말고사는 그걸 가지고 오답 노트를 만들기도 아이들이 쉽지가 않죠. 근데 이제 디지털로 제가 기말고사 파일을 여기다 다 넣어준 다음에 자신이 틀린 것들을 손쉽게 캡처를 해서 오답 노트를 만들게 했어요. 근데 원래 오답 노트를 만들려면 그거를 또 잘라서 풀로 노트에 붙이고 이런 과정을 계속 거쳐야 되는데, 이제 디지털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간편하게 캡처해서 붙이고 자신이 왜 틀렸는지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이 Numbers가 엑셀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 각 문항별로 전교생들이 몇 번을 많이 응답했는지, 그리고 정답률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도표로 제공을 해서 내가 틀린 문제가 친구들이 많이 틀린 문제인지, 아니면 내가 맞은 문제 중에 친구들이 많이 틀린 문제가 없는지 같은 것도 비교를 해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서술형 문항도 여기다 넣어줘가지고 서술형 문항도 한번 다시 풀어보게 했어요. 다시 풀고 모범 답안을 보면서 다시 재채점도 해보는 등 굉장히 깊이 있는 오답 노트 혹은 좀 더 거창하게 말하면 오답 보고서도 만들 수 있었고요. 그리고 기초 개념 학습할 때 보통 학습지 많이 활용하시잖아요. 네, 그럴 때도 그냥 학습지를 여기다가 학습지 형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학생들은 이 프로그램에 대한 특별한 활용 방법을 잘 몰라도 펜슬만 있으면 그냥 원래 종이 학습지에다 하듯이 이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개념 학습을 할 때도 굉장히 유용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뭐 표도 넣고 이미지도 넣어서 개념 학습을 이렇게 한 거죠. 그리고 형성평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넣어놓고 아이들이 풀면 제가 언제든지 여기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채점을 해줄 수도 있고요. 자신의 수준을 확인할 수도 있죠. 근데 단순히 이렇게 개념 학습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이왕이면 디지털로 하는데 창의적인 표현까지 나아가면 너무 좋잖아요. 특히 국어과는 창의적인 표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자신의 상징물 만들어 보는 수업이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상징을 배울 때 상징을 뭐라고 배우냐면 추상적인 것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라고 배우는데 아이들이 이거를 스스로 잘 와닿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좀 더 와닿게 표현을 하려고 자기 자신의 추상적인 특징들을 찾아서 그것을 구체적인 형태로 표현해보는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신의 추상적인 특징을 찾고 그 추상적인 특징에 어울리는 동물이랑 색깔을 찾은 거죠. 그리고 이걸 결합을 해서 이렇게 자신을 상징하는 동물을 만들어보는 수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약간 서명처럼 워드아트를 이용해서 서명도 남기게 했어요. 근데 이렇게 남겨놓은 건 Numbers 상으로 이렇게 애니메이션 재생도 되거든요. 애니메이션으로 재생도 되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냥 상징에 대해 학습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굉장히 예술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기회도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이미지를 넣어서 살짝 투명하게, 트레이싱 한다 그러죠. 투명하게 해서 그 위에 따라 그리면 돼서, 물론 이 친구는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입니다만 잘 못 그리는 친구들도 손쉽게 그림을 그릴 수 있어서 종이에 할 때보다 훨씬 편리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비유랑 상징을 배운 것을 바탕으로 이제 시를 썼는데, 저는 애플 펜슬이 가장 마음에 든 게 이렇게 자유롭게 마인드맵 활동하기도 굉장히 좋았거든요. 마인드맵 활동지를 주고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마인드맵 활동을 한 다음에 그것을 자기 자신을 표현해보는 시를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쓰고 그 이야기를 뭐 비유나 상징 등으로 표현을 해서 이렇게 한 편의 시로 완성을 한 거죠. 근데 이렇게 한